안녕하십니까, 애국시민 여러분. 저는 서울대학교 대학원에 재학 중인 이기범입니다. 국민 여러분, 지금 대한민국은 체제 전쟁과 영적 전쟁을 동시에 치르고 있는 상황입니다.
맞습니다.
그런데 저 반국가 세력은 국가 원수인 대통령조차도 약자로 만들어버린 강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. 하지만 우리는 힘이 없습니다. 그러나 여러분, 우리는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 전쟁에 임하고 있습니다.
아멘!
우리는 약하지만 하나님은 강하십니다.
아멘!
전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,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승리하게 하실 것입니다.
아멘!
여러분, 저는 이 자리에서 믿음으로 선포하고자 합니다. 이 반국가 세력들아, 너희는 무너질 것이다.
아멘!
그 뒤에 있는 더러운 영들아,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대한민국에서 떠나갈지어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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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, 하나님을 자유롭게 예배할 수 있는 대한민국을 만들어가기 위해 끝까지 싸우겠습니다. 뭉치자!
뭉치자!
싸우자!
싸우자!
이기자!
이기자!